안녕하십니까. 저는 KAIST 신소재공학과 교수 홍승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신소재 응용을 위한 전자기학 2부 6-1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까지는 저희가 정전기학을 배웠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전하들이 자기 있는 위치에서 고정이 되어 있었던 그런 세계를 생각했었죠. 그런 세계에서 소재를 집어넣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를 저희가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좀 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전하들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맞습니다. 더 이상 정전기가 아닌 동전기, 즉 electrodynamics 쪽으로 이제 저희는 서서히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전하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바로 전류가 생기기 시작하고, 전류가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자기장이 생기기 시작하는데, 이 자기장에 대한 공부를 이번 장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공부를 하기 전에 제일 처음에 배웠던 전기력 기억나시나요? 저희가 전기력을 표현했을 때 그 전하가 받는 힘은 전하의 크기와 그 다음에 전하가 갖고 있는 위치에서의 전기장, 그리고 전하가 움직이고 있다면 그 속도와 자기장의 어떤 상호작용으로 표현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 힘이 바로 로렌츠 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한 전하가 움직이고 있을 때 그 움직이는 전하가 받는 힘은 두 가지 요소로 저희가 나눠서 생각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전기력, 즉 움직이는 속도에 관계없이 어디에 있느냐, 그 위치와 그 위치에서의 전기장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힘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전하가 움직이는 속도에 의해서 결정되는 자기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말씀드리겠지만 자기력은 전기력의 하나의 부산물이 되겠습니다. 즉 움직이는 프레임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가적인 힘이란 얘기죠. 일단 로렌츠 힘을 다시 한번 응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힘 벡터 F는 Q 곱하기 가로 열고 E 전기장 더하기 V cross B, 즉 전하의 속도 V와 자기장 벡터 B의 외적으로 표현될 수가 있고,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저 오른쪽 그림같이 Q가 저 점에 위치하고 있고 거기서의 속도 벡터가 V라고 했을 때 거기서 임의의 B 벡터가 저렇게 주어지면 그 B와 V가 만드는 평면의 수직한 면으로 자기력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아까 말씀드린 전하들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전하들이 움직이면 결국 전류가 생기는데 이 전류가 생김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에서는 그 전하가 생성되거나 소멸되지 않는다, 이렇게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전하량 보존 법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전하량이 보존되는 세계에서 전하들이 움직였을 때 과연 글로 인해서 생기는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도대체 어떤 자기력을 만들 것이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저는 천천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전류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영어로 electric current라고 하는데 이 전류란 도대체 무엇인가? 네, 전류는 이 전하가 움직이는 그 상태에서 그 흐름의 정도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전자가 됐든 혹은 양이온과 같은 다른 형태의 전하가 됐든 어쨌든 총 전하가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그 net로 흐르는 그 흐름을 우리는 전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배워야 될 개념 중에 하나가 전류 밀도, 영어로 current density가 되는데 이것은 전류가 단위 면적당 어떻게 흐르는지를 나타내주고 전하의 용어로 표현하자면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지나가는 전하의 total, 또 총 개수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생각하는 면에 수직한 방향의 벡터가 될 거고 우리는 그 벡터를 소문자 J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임의의 표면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굉장히 작은 표면인데 그 면적이 델타 S라고 생각하고 그 델타 S가 우리가 전하를 움직이게 하는 그러한 힘을 줬을 때 움직이게 되는 그 소재 안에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그 델타 S를 통과해가는 전하량은 그 델타 S를 통과하는 전하량은 J.N에 비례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J.N은 델타 S를 곱하게 되면 바로 단위 시간당 그 표면을 지나가는 전하의 총 개수가 되겠죠. N은 델타 S 우리가 생각하는 표면의 법선 벡터가 될 것이고 저기서 dot은 바로 내적이 되겠죠. 자, 이제 앞에서 언급했던 전류밀도 J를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임의의 모양, 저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감자 모양으로 우리가 전하가 분포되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고 그 부피 전하 밀도가 로라고 생각하고 저 감자같이 생긴 모양이 오른쪽으로 V의 속도로 움직였을 때 우리가 전류 밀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러면 저 큰 부피 내에서 작은 부분 하나만 떼어놓고 보면 델타 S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델타 S가 V만큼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V 델타 T만큼 움직이게 되고 저 V 델타 T만큼 움직이면서 쓸어낸 그 부피가 바로 델타 V가 되겠죠. 저 델타 V의 크기는 델타 S 곱하기 V 델타 T 그리고 델타 S의 법선 벡터인 N과 V 델타 T 간의 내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V N 곱하기 델타 S가 저 부피가 될 텐데 그 부피에다가 로를 곱하면 그것이 바로 전하 밀도가 될 것이고 이건 단위 시간당 나오는 전하량이기 때문에 그거 곱하기 시간 델타 T를 곱하면 바로 우리는 델타 Q, 즉 전하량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서 말했던 것처럼 저런 델타 Q는 J와 dot N 델타 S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봤던 식과 이 식을 대입하면 바로 J가 부피 전하 밀도 로 곱하기 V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로는 다시 말해서 전하량 Q의 밀도 N을 곱한 것이기 때문에 NQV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류 밀도 J를 알았으니까 이번에 전류 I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 I는 어떤 임의의 표면 S를 단위 시간당 지나가는 총 전하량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감자칩처럼 생긴 모양의 임의의 S라는 표면이 있었을 때 그 표면으로 흐르는 전류 밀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아주 미소한 면적 델타 S 혹은 DS에서의 전류 밀도 J를 생각해 보면 거기서 흐르는 전류량은 J.NDS가 될 겁니다. 더 J.NDS를 다 모아서 합친 것이 총 전류량이 될 테니 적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I는 integration 하기를 적분하기를 J.NDS라고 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면 이 폐곡면에서 생기는 전류를 저희가 아래쪽 그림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위에서는 개표면이었죠. Open surface였습니다. 아래는 closed surface가 되겠습니다. 즉 폐표면이 될 텐데 이런 폐표면 밖으로 나오는 전류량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앞서 말한 것처럼 J.NDS를 이 폐표면에서 적분하면 될 일입니다. 자, 그러면 저 폐표면으로 나가는 전류량은 결국 안에 있는 전하량을 줄일 테니 결국 그 양은 안에 있는 총 전하량의 시간 감소량, 즉 시간에 대해서 감소하는 그 율과 같은 값을 갖게 될 것이고, 자, 이것을 우리가 발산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각 점에서 J의 divergence가, 즉 J의 발산이 마이너스 round T분의 round rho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정전기에서는 전하들이 가만히 있었기 때문에 전하 밀도가 항상 시간에 대해서 상수였고, 따라서 저 오른쪽 항이 항상 0이었습니다. 그래서 정전기학에서는 델타 dot del dot J가 0이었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에서는, 즉 전하들이 움직이는 세계에서는 저게 반드시 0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전류 밀도도 이해했고 전류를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전류가 흐르는 그런 도선이 자기장 하에서 어떠한 힘을 받는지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른쪽에서 전선의 한 단면을 생각해 봅시다. 원기둥 형태로 모양이 정해져 있고 저기서 임의의 방향으로 자기장이 현재 뿜어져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도선 안에 있는 전하들이 V라는 속도로 흐르고 있다고 생각하며 전체 도선의 길이는 델타 L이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여기에 작용하는 힘은 로렌츠 힘에서 두 번째 항, 즉 자기장에 해당하는 항을 생각해 보면 될 것입니다. 저 도선 안에 있는 전하의 총 개수는, 그래서 그 총 개수에다가 전하량 곱하면 바로 대문자 N 곱하기 델타 V 곱하기 Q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하들이 일정한 속도 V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면 거기다 V에다가 B가, 즉 자기장이 균일하고 일정하다 하면 cross B를 해주면 이 힘은 나오게 됩니다. 자, 저 식을 잘 응시하고 있어 보면 저 앞에 대문자 N 델타 V QV가 다름 아닌 전류 밀도 벡터 J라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고, 즉 대문자 N QV가 J이기 때문에 델타 V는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켜주고 J cross B 곱하기 델타 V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저 부피는 다름 아닌 단면적 A의 길이 델타 L을 곱한 것이니 A 곱하기 델타 L이 될 텐데, 전류밀도 J와 이 단면의 면적 A를 곱하면 그것이 바로 전류, 즉 I가 되기 때문에 I cross B의 델타 L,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식을 잘 보고 있노라면 각 전하가 몇 개의 전자를 갖고 가는지 혹은 전하량이 얼마인지는 상관없이 총 전류에만 지금 힘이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마이너스 전하가 같든 플러스 전하가 같든 상관없이 전류의 방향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여기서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앞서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자기장 안에 있었을 때 힘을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자기장과 상호작용을 해서 힘을 받는다고 하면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의해서 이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거꾸로 자기장을 만드는 그 소스에도 힘을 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자기장의 어떤 근원이 자석이라고 한다면 그 자석에서 나오는 자기장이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 힘을 줬다면 전류가 흐르는 도선 역시 자석에 힘을 줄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자석이라는 것은 자기장에만 반응하는 그런 물질이니까 아마도 이 전류가 흐르는 도선도 자기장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질문이 있을 수 있죠. 도선에 전류가 흘렀을 때 과연 이 도선은 얼마만큼의 자기장을 만드는가? 이 질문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이 질문에 대해서 답한 분이 바로 암페어가 되겠고 그 법칙을 암페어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암페어 법칙을 논하기 전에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정자기입니다. 정전기에서는 각 전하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고정된 상태였기 때문에 시간에 따라서 변하는 항이 없었습니다. 맥스웰 방정식 첫 번째, 두 번째는 전기장에 관한 거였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자기장에 관한 것인데 정전기에서는 움직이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전류가 있을 수가 없고 전류가 없기 때문에 자기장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정자기는 도대체 어떤 상황이냐? 맞습니다. 전하들이 움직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전류가 생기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각 점에서의 전하 밀도가 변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상황에서 그게 가능할까요? 맞습니다. 전하들이 강강수월래처럼 손에 손을 잡고 원운동을 하게 되면 그러면 움직임이 있어서 전류가 생기지만 각 지점에서의 전하 밀도는 변하지 않는 그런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상 상태의 전류가 흐르게 되는데 그 상황에서는 자기장이 생기겠죠. 반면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류 밀도의 divergence는, 즉 발산은 0이 될 수밖에 없고 그 이유는 각 지점에서의 전하 밀도가 시간에 따라서 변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정상 상태의 전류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del dot J가 0이기 때문에 어떤 회로와 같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러한 폐곡선에서의 전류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맥스웰 방정식을 우리가 확인해 보면 del cross B에 관련된 식이 되겠고, 이 del cross B는 우리가 스톡 이론을 이용해서 위에서 보이는 그런 등식을 우리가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 임의의 표면에서의 del cross B의 면적분은 그 면을 경계로 하는, 그러니까 면의 경계가 되는 선을 따라서 우리가 선적분, 즉 자기장의 선적분한 것 값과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맥스웰의 네 번째 방정식을 통해서 del cross B가 입실론 제로 C제곱분의 1 J이기 때문에 그걸 대체해주면 아래 빨간 박스에서와 같이 우리가 회전 선적분한 값이 J.nds는 결국 적분하면 저 표면을 통해서 나오는 총 전류량이 될 테니까 총 전류량을 입실론 C제곱으로 나눈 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임의의 폐표면으로부터 나오는 총 전류량이 그 폐표면의 경계를 따라서 생기는 자기장의 회전량을 결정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러한 깨달음을 갖고 전선에서 전류가 흘렀을 때 그 주위로 어떠한 형태의 자기장이 생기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질문은 직선에 어떤 도선이 있었을 때 그리고 전류 I가 흘렀을 때 그 도선 밖으로 어떠한 크기의 자기장이 회전하고 있을 것인가? 그리고 여기서의 가정은 자기장의 회전은 어떤 폐곡선을 따라서 회전한다, 이런 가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칭을 생각해 보면 원기둥 대칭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전에 가우스 법칙을 이용해서 전선에서 나오는 전기장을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유사한 방법을 채택하면 되겠습니다. 즉, 도선에서 떨어진 반경에만 우리 자기장의 크기가 영향을 받고 방향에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 저 회전값이, 즉 B를 곡선에 따라서 선적분한 값이 그냥 B에다가 원주인 2파이 R을 곱한 것이 되겠고, 그럼 B 곱하기 2파이 R이 되겠죠. 그 B 곱하기 2파이 R이 저 도선에서 흐르는 전류의 함수가 될 테니까 I를 입실론 제로 C제곱으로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이걸 잘 정리하면 바로 B는 4파이 입실론 제로 C제곱분의 1 곱하기 R분의 2I 이렇게 되겠죠. 요걸 벡터 형태로 좀 표현해주면 B 벡터는 4파이 입실론 제로 C제곱분의 1 곱하기 R분의 2I가 벡터가 되고요. 그것과 외적 2R, 즉 반경 방향의 단위 벡터와의 외적이 되겠고요. 저 앞에 있는 계수는 MKS 우리 표준 시스템에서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앞장에서 직선으로 있는 도선에 전류가 흘렀을 때 자기장이 그 주위로 회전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자기장이 회전한다고 생각하면 만약에 이웃하는 전선이 있다고 치면 회전하면서 직각으로 자기장을 표현할 것이기 때문에, 즉 자기장을 발생시킬 것이기 때문에 힘이 그 도선의 직각 방향으로 또 수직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처음에 배웠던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전선이 두 개가 나란히 있고 우리가 두 전선에 전류가 있었을 때 자기력에 의해서 서로 끌어당기거나 혹은 밀친다는 것을 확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도선에서 만드는 자기장이 이웃하는 전선에 수직한 방향으로 자기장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 좀 요약해서 말하면 두 전선이 평행하게 있고 전류가 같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으면 자기력에 의해서 두 전선은 끌어당김을, 즉 인력을 느낄 것이고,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면 척력을 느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간단한 원리를 갖고 이번에는 용수철 모양으로 감겨져 있는 솔레노이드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수철 형태로 감겨져 있는 솔레노이드의 단면을 잘라보면 아래쪽 그림과 같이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위쪽에서는 모든 전류가 제 쪽으로 지금 뿜어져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서는 지금 화면 안쪽으로 전류가 들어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 단면에서 보면 평행하게 있는 전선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같은 방향으로 현재 전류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방금 말한 그러한 논리에 의하면 서로 인력을 지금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것을 조금 더 뛰어넘어서 실험적으로 저렇게 우리가 솔레노이드를 만들면 우리가 바깥에는, 즉 저 솔레노이드 바깥에는 자기장이 없고 안쪽에만 자기장이 국한돼서 생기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방향은 솔레노이드가 감겨져 있는 면을 원이라고 하면 그 원의 수직한 방향으로 균일하게 발생하는 것을 사람들은 관찰을 했습니다. 그것을 다른 단면을 보면 바로 오른쪽 같은 그림이 될 것이고, 하나의 원 안에 전류가 흐르고 있었을 때 거기서 나오는 자기장이 바로 화면에 수직하게 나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러한 솔레노이드의 자기장이 얼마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장이 솔레노이드 안에만 있고 밖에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발산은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암페어 법칙을 저 직사각형 안에서 한번 국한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 직사각형에서 우리가 회전을 생각해 보면 바깥쪽은 자기장이 없기 때문에 회전 성분에서 우리가 선적분하면 0이 되고, 그리고 양쪽 측면에서는 곡선의 혹은 우리의 그 경계선의 벡터와 자기장의 벡터가 수직이기 때문에 역시 선적분은 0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남는 것은 안쪽에 있는 선과 자기장 간의 선적분만 남아 있을 텐데 같은 방향일 테니까 바로 B0에다가 그 직사각형의 길이인 L을 곱하면 바로 그것이 선적분한 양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B0L이 되겠죠. 그 B0L은 저 직사각형을 경계로 하는 표면을 따라서 나오는 총 전류량과 같을 테니까 저 직사각형 안에 포함된 전선에서 나오는 전류를 다 모으면 될 것입니다. 만약 대문자 N을 단위 길이당 우리가 감은 횟수라고 하면, 단위 길이당 감은 횟수라고 하면, 그러면 대문자 N을 저 길이 L로 나눈 값이 될 것입니다. 어쨌든 저 L 안에 들어있는 전류의 도선은, 전류를 머금은 도선은 대문자 N만큼 있기 때문에 저 식에서는 분자에 대문자 N에다가 I를 곱한 것이 분자가 될 것이고 분모는 입실론 제로 C제곱을 나눈 것이 될 것입니다. 근데 앞서서 소문자 n을 단위 길이당 이 턴수로 우리가 정의를 하면 저 식을 L을 오른쪽으로 이항함으로써 B0는 입실론 제로 C제곱분의 NI라고 할 수 있겠죠. 즉 단위 길이당 얼마나 촘촘하게 솔레노이드를 감았느냐, 그리고 각 전선에 전류를 얼마나 흘리고 있느냐의 함수에 따라서 저기서 나오는 자기장의 세기가 결정이 되겠죠.
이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자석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장에서 솔레노이드로부터 나오는 그 자기장이 마치 전자석에서 나오는 것과 같다고 말씀드렸고, 조금 더 확장해서 생각해 보면 이 솔레노이드가 무한한 길이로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모든 자기장이 솔레노이드 안에 국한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안에서 국한됐던 자기장이 밖으로 삐져나오면서 자석에서 나오는 자기장과 흡사한 모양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기장의 모양이 흡사하다는 것을 통해서 자석 내에서, 즉 자석을 이루는 소재 내에서 어떤 형태의 돌아가는 그런 전류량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유추할 수가 있죠. 솔레노이드도 지금 돌아가는 링이 합쳐진 것으로 우리가 만들어진 것이니 자석도 안에서 뭔가 돌아가는 성분이 있을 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론적으로 우리가 스핀이라는 것이 전자의 스핀이 이런 회전 성분을 통해서 자기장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전기 dipole에서 나오는 전기장의 모양과도 흡사하기 때문에 마치 전하구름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있는데 이격이 돼서 표면에 플러스와 표면에 마이너스가 생긴 형태와 또 유사한 그러한 양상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